안녕하세요. 두더지 두더지입니다.
두더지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친구들하고 다 같이 이 물병 세우기 대결할 건데, 제가 이거 굉장히 전문가거든요. 형은 이거 한 번에 세울 수 있어요. 자,
오늘 저는 실험.
형이랑 대결을 통해서 원하는 과자, 아이스크림, 음료수를 사줄게.
근데 다들 어디서 나타난 거죠?
그냥 아까 그냥 돈에서
저요? 저 달나라에서 왔어요.
저는 목사님에서 왔어요.
저는 왔어요.
저 외계인 네, 개인.
친구들과 물병 세우기 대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형이 기회를 두 번씩 줄 건데 두 번 안에 못 세우면 바로 탈락입니다. 자, 2회부터 자, 두 번.
음료수는 내 거란 말씀.
자,
안 돼.
탈락! 자, 2회 탈락. 자, 너는 자, 뭐 먹고 싶어?
저는 편의점 인수해주세요.
너는 그냥 탈락. 탈락! 자, 탈락. 다행이다. 형이랑 팔씨름했던 용진이. 자, 너는 뭐 먹고 싶어?
네. 음료수요.
자, 음료수 자. 자, 두 번 탈락.
편의점에.
자, 두 번 탈락. 아. 자, 두 번 기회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아! 야, 너는 자주 보는 애 아니야?
네.
너는 형한테 하고 싶은 말 있어?
있어요.
뭐?
하겐다즈 엑설런트, 에비앙, 대토대요.
비싼 것만 말하네.
자, 알겠으니까 자, 너 해봐. 자, 두 번. 자. 자, 너 한 번 더 해봐.
진짜 잘하네. 야, 세레머니! 세레머니! 세레머니!
자, 너는 뭐 먹고 싶어?
야, 잠깐만! 다들 연습 금지! 연습 금지!
자. 성호, 잘할 수 있어?
편의점에 있는 거 되죠?
편의점 거. 근데 한 가지만, 한 가지만. 막.
기프트 카드요.
자. 오! 살짝. 자, 우리 친구들 자주 보는 친구잖아.
네.
형한테 예전에 젤리 갖다 준 친구 아니야? 그치?
맞아요.
맞지? 젤리 다 먹었어.
형이라니, 오빠지.
아, 오빠한테? 두 번.
뭐 먹고 싶은 거.
오!
긴장하다.
와! 자, 우리 친구. 자, 친구들 몇 살이에요?
야, 나는 세레머니.
11살? 자, 두 번 기회 있어요. 자, 두 번. 자. 뭐 먹고 싶어요?
아, 기프트 카드 말해, 기프트 카드.
야, 조용히 해.
두더지 가시죠.
자, 우리 친구 몇 살이야?
12살이요.
공부 잘해?
내니요?
뭐라고?
내니요?
자, 큐!
세웠쥬?
자, 한 번 탈락.
세웠쥬?
아, 자, 두 번 탈락.
탈락.
제 옆집에 사는 친구입니다.
옆집.
자, 옆집에 살아서 저의 잠옷이 뭔지 다 알고 있는 친구예요. 자, 오! 자, 한 번 탈락이고.
아, 자, 두 번 탈락. 자, 우리 친구.
야, 오줌 싸는 줄 알았네.
친구 몇 살이야? 7살. 자, 우리 친구. 자, 한 번. 아, 두 번 탈락.
이거 나 이거 성공하면. 까비 까비.
아, 자, 다음. 자, 자, 간다.
정민이.
아,
형 오빠 없지 않아?
아, 다행입니다. 오, 우진이.
저 기프트 카드 100만 원짜리.
너는 안 돼. 그럼 너는 안 돼. 시작.
일단 람보르기니 확정. 람보르기니 두 대.
아, 석준이는 뭐 먹고 싶어?
치킨이요.
자, 일단 치킨, 편의점 치킨.
얼려있는.
자, 아, 친구야, 자, 혁준이 탈락. 자, 우리 친구는 남자친구 있어요? 자, 여기서 이상형 누구예요?
사람 있어요.
없어요.
두더지를 해야 돼.
자, 여기서
아, 사회생활 못하네. 저는
오빠는 잘생겼어요, 못생겼어요?
못생겼어요.
자, 못생겼어요. 자, 시작! 자, 한번 탈락.
얘들아, 조용히
탈락! 자, 우리 친구의 이름이 뭐야?
나 재민이.
재민이? 재민 잘생겼네. 시작!
재민이.
오! 아! 자, 찬영이. 아, 찬영이는 몇 살이야?
6살이요.
13살? 초등학교 6살이래. 자, 찬영이 시작! 아, 세게 돌려, 세게 돌려야 돼.
동시에.
아! 서진이 몇 살이야? 13살? 초등학교 6학년?
6살 아니었어.
여자친구 있어?
없어요.
없어?
있어요. 이형 있어요. 이형 있어요.
있어? 자, 우리, 자, 서진이 시작!
자, 저기 전화 오네. 세게 해야 돼.
오! 자, 아!
이거 달란 말했고.
자, 윤우.
두 글자인가 이름이?
자, 13살? 윤우 잘생겼네. 인기 많겠네. 오!
네.
와! 자, 약속은 약속이니까 우리 두 친구한테 제가 편의점에서 맛있는 거, 친구들 먹고 싶은 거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라! 친구가 틱톡 젤리 먹을 거야? 자, 우리 친구는 아이스크림 먹을 거야? 빠삐코. 이렇게 빠삐코랑 틱톡 젤리. 고맙습니다. 자, 맛있게 먹어.
이거.
자, 빠삐코랑 틱톡 젤리 득템 갈게요. 편의점에서 약속대로 먹고 싶은 거를 사줬습니다. 아, 동네 우리 친구들이 엄청 많네.
알랄랄랄라.
야, 진짜 많다. 거의 뭐.
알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나도 초등학생. 오.